이게 사람이 정말 위급한 상황에 놓이면 갑자기 초능력이 저도 모르게 생겨가지고 헤쳐나갈 때도 있어요. 그런 걸 몇 번 겪어봐서 그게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제가 서 있는 이곳 바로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입니다. 오늘과 내일의 경기 결과로 올 시즌 팀 챔피언과 또 드라이버 챔피언이 결정이 됩니다. 누가 지금 우승을 하게 될지 저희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컨디션은 항상 좋죠. 네, 어, 어제 예상했던 그런 연습 기록이 안 나와서 저도 좀 마음가짐을 다시 하고 차의 세팅도 좀 바꾸고 그래서 기대가 되는 하루일 것 같아요.
주행할 때 오른쪽 뒤에서 소리가 났다고 그래서 한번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팀원들은 잘 만들어 주셨는데 차량의 이슈가 조금 있어가지고 웜업 때 좀 이렇게 완벽하게 차량 체크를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시합 전에 이렇게 뭐 일 터진 게 다행이죠. 뭐 액땜 했다고 치고 뭐 레이스 때 더 잘 되길 빌어야죠. 네, 뭐 조치는 가능한데 이게 또 그러지 않을 법도 없으니까 어, 뭐 모르겠어요. 조금 그래서 조마, 좀 조마조마하고 있어요 지금.
아, 김종겸 선수인가요?
자, 엔트리 넘버 김종겸 선수 일 번입니다. 어,
다시 한번 내년 시즌에 일 번에 또 달 수 있을지.
네, 지금은 뭐 핸디캡이 좀 많다 보니까 지금 구 위에 머물러 있고 일 분 오십칠 초대의 기록인데, 자, 그래도 김종겸 선수 가, 지금 현재까지는 가장 좋은 위치에 있어요.
네.
시리즈 챔피언까지 거머쥘 수 있는.
웜업 때 일어났던 이슈가 예선에서도 한 두 번 정도 나타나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그거를 계속 지켜봐야 되고 그거를 또 레이스까지 끌고 가야 되니까 아쉽긴 하지만 새 것으로 바꿀 수 없다면 계속 지켜봐야죠.
어, 아직 형의 퍼포먼스를 다 보여준 것 같지 않아서 살짝 좀 아쉽긴 한데 뭐 제가 아쉬워할 건 아니니까 <laughs> 형이 오늘 더 잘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사고 피하는 게 제일 최우선이고, 두 번째는 그리고 또 뭐 안전하게 완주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꼭 포디움 올라갈 수 있는 거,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와서 응원했다는 거 꼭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더블 라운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늘 차를 진짜 잘 갖고 와야 내일도 정말 별탈 없이 레이스를 끝까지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최우선은 차를 안전하게 갖고 오는 거, 그리고 그러면서도 성적을 내는 거, 그리고 지금 또 날씨가 추우니까 타이어를 잘 매니지먼트 해서 끝까지 달리는 거, 그런 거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이공이공 씨제이 대한통운 슈퍼레이스 챔피언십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경기 슈퍼 육천 경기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속을 시작하는 건 불이 꺼졌을 때가 되겠습니다.
언젠가요? 그리고
노동기 선수도 어, 영리하게 속도를 굉장히 줄이면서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칠 라운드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스타트 황도윤, 우일기.
아!
어, 일단 초반에는 뭐 정신이 없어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잘 일, 이, 삼 번 코너를 빠져나왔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자연스럽게 순위가 올라가서 구 그리드에서 육 위, 육, 육 위까지 올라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워낙 날씨가 춥고 그리고 핸디캡이 있다 보니까 이제 초반에는 좀 힘들더라고요. 잘 이제 막아보자 하고 스타트를 하게 됐죠.
챔피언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지금 김종겸 선수가 육 위, 김재현 선수가 구 위, 최명진 선수가 십 위, 아까 그 네 명 중에, 그리고 정의철 선수 십이 위까지 왔네요.
근데 뒤쪽에 김, 김종겸이 보고 있거든요.
대단하네요.
김종겸 선수 웨이트도 있고 해가지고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그 옆으로
어, 김종겸이 지금 황도윤 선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김종겸 안쪽으로 말아들면서 어, 젖혀냅니다.
자, 인코스 한번 찔러보는 황도윤.
어, 접촉 조심해야죠.
옆쪽으로 좀 밀렸는데 그대로
자, 같이 말고 들어갑니다. 황도윤이 넘어가려고 보, 어, 되는 모습인데요. 아!
아, 스핀.
이 장면이 가장 경기하는 부분이었는데요. 한 번 더 돕니다.
아!
어, 일단 밀려나고 나서 반은 트랙에 있었고 반은 잔디에 있었어요. 만약에 내가 다 잔디에 들어갔다면 정말 손 쓸 수 없거든요. 그래서 여길로 그냥 버티면서 <laughs> 자세를 잡았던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또 욕심을 낼 수 있나요? 김종겸이 일단 붙어있 장현진도 있고 최명길도 붙어있습니다.
자, 같이 딸려 들어갑니다. 자, 최명길 지금 김종겸을 같이 따라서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떻습니까? 안쪽으로 한 번 더 노리고 있는데 아, 이거 아슬아슬한데요.
장현진 주고 싶지 않아요.
장현진 버티고 있습니다만 김종겸이 일단은 다시 자신의 순위를 계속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깔끔하게 side by side.
아주 젠틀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살짝 붙어봤죠?
아,
이번에 다시 한번 안쪽.
끝까지 한번 노려보는데요.
어, 추월에 지금 여러 대가 붙어 있습니다. 정의철도 붙어 있어요.
네 대가 끈 묶고 달리는 것처럼 달리고 있어요.
아, 결국 밀리는데요. 최명길은
아, 살짝 위험했어요.
그리고 정의철까지.
정의철.
아, 약간 위태로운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김종겸 선수가 육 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놀랍게도 여기 세 명이 챔피언 타이틀 경쟁자입니다.
네. 자, 상대편을 젖혀낸다는 건 그만큼 한 발짝 더 가까이 간다는 얘기인데 그치만 배틀 끝에 이 넉대의 차량이 다시 한번 붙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넉대 차량 선수들 모두 관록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그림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부딪히고 나가도 존나 이상한데 그걸 다 핸들을 합니다.
지금. 네. 다 컨트롤하면서 잡아내가는 모습들을 보, 어, 봤습니다.
네, 그리고 저렇게 싸우면서도 차 한 대씩 공간을 트랙 경계에 내줘가지고 밀어내지도 않고 부딪히지도 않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번 시즌 최고의 장면 중에 하나를 만들어줬군요.
네, 정말 멋있었어요.
아, 정말 잘하는 드라이버 네 명이니까 가능한 거죠.
또 연출할 준비를 하나요?
아, 어, 그러나
아, 아, 김종겸이 밀리는군요.
근데 스핀 할 뻔했어요, 진짜. 스핀 할 뻔. 갑자기 초능력이 저도 모르게 생겨가지고 또 헤쳐나갈 때도 있어요. 어느 순간 그냥 띵동 하고 와요.
자, 오늘 경기는 이렇게 띄엄띄엄 선수들끼리 이제 경합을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내일 경기가 또 오늘 지금 보면서 기대도 많이 되고요.
네, 한번 빈틈이 보이나 하고 보고 있는 김종겸 선수인데요.
아, 이거를 기습적으로 한번 파고드나요?
아, 지금 정의철 선수가
야,
어, 이거는 그대로 가는 거 김종겸.
밀렸어요.
오, 이거.
오,
자, 이거 지금 아, 관록의 정의철이 김종겸의 페인팅 모션에 지금 당했어요, 지금.
아, 네.
정의철 선수는 저번 라운드 우승으로 인해서 팔십 킬로그램 핸디캡을 얹고 있었고, 저는 오십 킬로그램 핸디캡을 얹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조금 더 가볍잖아요. 그래서 그 긴 직선 전에 코너 탈출이 제가 좀 더 빨랐어요. 그래서 그 기회를 솔직히 이, 삼 랩 전부터 보고 있었는데 이제 워낙 뭐 정희철 선수도 베테랑이니까 잘 막더라고요. 그 추월하는 그 랩은 들어가기 전에 점점 이제 slipstream이라 그래서 앞차 바로 뒤에 따라가게 되면 앞차보다 공기저항을 덜 받아서 속도가 쫙 붙거든요. 그때 이제 정희철 선수는 이제 in을 막으려고 스-, 스물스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안 되면 또 다음 바퀴 기회 있으니까 노려야지 갔는데 오, 오더라고요. 바로 그냥. <laughs> 그리고 이제 코너 들어가는데 정희철 선수가 저를 의식했는지 약간 이제 브레이킹이 좀 늦어서 바깥으로 밀려나는 순간에 이제 크로스해서 들어갔던 거예요.
자, 이대로 돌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노동기 선수, 이정우 선수, 엑스레이싱이 팀 포인트, 개인 포인트 모두 얻어냈습니다. 노동기 선수, 이정우 선수였습니다.
<laughs> 아, 되게 아쉽죠. 뭐 스타트는 잘했는데 제 페이스가 좋지 않, 않아서 그랬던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조금 더 빨랐으면 그런 사고 없었을 텐데 내일 이제 핸디캡도 덜었으니까 오랜만에 가벼운 차로 또 코스 레코드 세우러 가야죠. 뭐 최선을 다해보려고요. 다 필요 없고 그냥 <laughs> 완주는 꼭 해야 되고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나갈 거예요. 안 그러면 답이 없으니까. 응원 부탁드려요.